속보, 임영웅은 엄청난 돈을 영탁의 계좌로 이체한다. 영탁 예천양조 법적 분쟁에 휘말리는 중. 임영웅 꼭 이겨야 해. 임영웅의 변호사, 영탁과 개인 만남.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영탁과 영탁막걸리 제조사 주식회사 예천양조가 이름 사용을 두고 치열한 공방 중인 가운데 영탁과 임영웅의 생일을 연상시키는 공오일삼과 공육일삼 우리 곁에 상표 출원 문제까지 불거졌다. 특허청의 키프리스 검색 결과 영탁의 생일을 연상시키는 공오일삼은 출원, 심사 상태이며 임영웅의 생일을 딴 공육일육 우리 곁에는 심사관 배정을 기다리며 출원, 심사 대기 중이다. 상표 출원자는 예천양조의 안동총판을 맡고 있는 김씨. 그는 상표 출원에 대해 예천양조 본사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전했다. 안동소주 공오일삼은 영탁의 생일을 앞두고 제작됐지만 영탁 어머니의 항의로 생산은 무산된 것으로 알려진다. 이에 임영웅, 영탁의 소속사 뉴에라 프로젝트는 입장문을 통해 예천양조 측의 상표권 관련 행위들로 인하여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팬들의 염려와 불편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다. 며 아티스트의 원 소속사 영탁 밀라그로 임영웅 물고기 컴퍼니 와 적극 협력하여 주식회사 예천양조 측의 상표권 관련 행위들이 티오피식스의 퍼블리시티권을 침해하고 있는지에 대해 면밀히 살피고 대응하겠다. 고 전했다. 아울러 합법적인 협력관계를 맺고 있는 광고기업들의 불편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고 덧붙이기도 했다. 앞서 예천양조와 가수 영탁은 유월 십사일 영탁막걸리 모델 연장 계약 결렬로 영탁이라는 이름 사용에 대해 갈등을 빚어왔다. 예천양조는 영탁막걸리라는 이름이 가수 영탁의 이름이 아닌 예천양조 백구영 회장님의 영과 탁주의 탁을 따서 지은 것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했다. 더불어 영탁과 처음 체결했던 계약서에도 영탁막걸리라고 기재돼 있다 주장하고 있다. 예천양조의 영탁막걸리 상표 출원은 지난해 일월 이십팔일로 미스터트롯 경연에서 영탁이 막걸리 한 잔으로 이슈가 된 오 일 후다. 이 상표권 출원은 상표법 삼십사조 일 항 육 호에 의해 거절된 상태다. 상표법 삼십사조 일 항 육 호에 따르면 유명한 타인의 이름이나 명칭 등을 포함하는 상표는 본인 승낙 없이 상표 등록을 받을 수 없다. 영탁의 승낙 없이 사용할 수 없는 상황에서 예천양조는 영탁과의 모델 재계약이 결렬된 사실을 알리며 영탁 측이 모델료 별도, 상표 관련 현금과 회사 지분 등 일 년간 오십억, 삼 년간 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요구했다 고 알렸다. 이에 영탁 측은 이름 사용과 계약금에 대해 백오십억 원은 아니었다 반박하며 영탁의 승인 없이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상표법 위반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더불어 계속 분쟁이 되는 경우 특허청의 판단 및 종국적으로는 법원의 판단에 따라 확인될 것이라고 덧붙이기도 했다.